어떻게 구상을 해보자고.
탁 하면 자, 이제 4핀 릴레이 구현을
맨 처음에 딱 설계도를 보여주고.
동영상 찍으면은 말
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4핀 릴레이의 56, 50,
지금 핸드폰 네 핸드폰
깡수야.
58, 56번을 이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.
말투 별로야. 이만큼 쓰레기라니까.
56, 50, 85, 56을 찍었을 때 게이지가 올라가니까 지금 이 4핀 릴레이의 85, 86은 정상입니다.
이건가? 이거랑.
이제 4핀
빠라빠라.
우린 제일 쉬운 깜빡이부터 하자.
릴레이를 구동하기 위해서 30번과 플러스를 연결하고
너 어떻게 할 거야? 영상 어떻게 찍을 거야?
대박.
이게 깜빡이야.
다음에 30번과 86번
너 경숙자 대본 보내준다더니 꺼내서 나 계속 어디 가기 기다렸네.
내 거야.
어.
주세요 해야지. 아, 장난이야.
그리고 87번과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하여
그러는 순간 지금 그 테스트 팀이 너를 어?
야, 저거 대본 이제
그 다음에
아, 근데 이거
어?
이 마이너스 단자를 85번 스위치를 구현할 건데 이 스위치를 내리면
내가 내용 써야 돼. 네가 말한 거 똑같이 써야 돼. 대본을.
어떻게
85번과 86번이 연결되어 작동하니까
아니, 네 핸드폰. 상수야.
아, 네 핸드폰.
어디 갔어? 아니, 네 핸드폰.
30번과 87번에 있는 스위치가 내려가서
나는 보내기 귀찮아, 솔직히.
아, 씨발, 나
접지가 되어 모터가 작동합니다. 그럼 소리가 나겠죠?
야, 빨리 지워. 한 개라도 지워.
이거 소리가 나는 걸 보아 이 4핀 릴레이는 정상 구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구를 통해서 다시 4핀 릴레이를 구현하겠습니다.
아, 이것도 가져야 되구나.
네, 일시정지시키고
이거 딱 보여주고.
이제 모터 대신 전구를 이용하여 이 4핀 릴레이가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제 아까와 달리 마이너스 단자를 85번에 댔을 때
얘 코드 꽂을 데 있어?
소리 대신 전구가 작동되게 연결했습니다.
아니, 얘 밑에 있잖아.
이제 전구가 들어오는 걸 보아 역시 이 4핀 릴레이는 정상 구동을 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여긴 안 돼.